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어, 오늘은 그 닌자 거북이 이 탄 거북이 파이브 일 호기하고 이 호기 이렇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국산 거 이제 하기 전에 원판인 그 배틀아머 파이브라고 나왔던 제품인데요. 여기 보시면 어, 제 썸네일하고 같은 그림에 이렇게 같은 머신이죠. 이렇게 이게 원래는 이제 원판은 머신 로봇을 이렇게 수납하는 커다란 어떤 모선 같은 그런 형태의 제품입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어, 나와 있고요. 어, 국산 제품하고는 박스 크기가 거의 두 배, 절반 정도 되는 제품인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배틀아머 파이브라는 제품입니다. 보니까 천구백팔십사 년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팔십 년대에는 국내에서도 이 머신 로봇을 국내판으로 해서 팔기도 하고, 그리고 수입상에 가면 곧잘 이런 변신 로봇을 팔기도 했었죠. 이렇게, 어, 뭐 드릴 로봇, 뭐 레이싱카, 비행기, 자동차 여러 가지 형태의 그 변신 로봇을 이게 합금으로 또 되어 있어서 상당히 어린 시절의 그 고퀄리티의 장난감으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요, 이걸 초등학교 때 그 부모님이 해외 출장 다녀오실 때 요걸 선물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어, 이 머신 로봇을 저는 조금 그 전에 다 좀 없어졌고, 요걸 구하고 나서 아, 이게 이렇게 합체되는구나 해서 다시 머신 로봇을 이렇게 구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후에 이제 거북, 거북이 파이브에 갑자기 이 로봇이 등장했을 때 정말 개인적으로 엄청 놀랐던 <laughs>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부분은 비행기로 되어 있고요. 팔, 다리 부분에 각각의 이제 로봇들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박스에 보시면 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로봇들이 기지에, 어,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 또 이렇게 보이고요. 자, 이제 이 박스 뒷면을 보면 이제 아이들이 막 구매 욕구가 막 넘치게 되는 거죠. 와, 나도 집에 있는 굴러다니는 이 로봇을 이 여기에 한번 합체시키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게끔 하는 거고, 이 각 콕피트마다 이제, 어, 상성되는 로봇이 있습니다. 어떤 건 합체가 되고 어떤 건 합체가 안 되는 형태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 어, 그 머신 로봇에 나왔던 그 적들 있죠. 이건 잠수함 변신 로봇 같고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뭐 합체해서 싸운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박스를 자, 한번 열어보면, 어, 이 제품은 대신에 그 로봇, 각자의 작은 로봇은 안 들어 있습니다. 이제 거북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다 거북이 다섯 마리가 이제 들어가 있거든요. 다섯 마리는 이제 팔, 다리, 가슴까지 해서 다섯 마리가 포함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런 형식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비슷해요. 국내 제품하고 다 비슷하고, 다만, 어, 이런 주먹 같은 부분에 국내판은 왠지 모르게 여기가 조금 더 짧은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어, 몸체하고 팔, 다리, 이렇게 다리, 그리고 발바닥 부품까지 해서 굉장히 박스를 이제 콤팩트하게 만들었죠. 다행스럽게도 얘 이렇게 제 화면에 다 잡힐 정도의 이제 크기지만, 국산은 뭐 말도 안 되게 이렇게 크게 나왔습니다. 굉장히 크게 발매가 돼서, 어, 문방구에서 상당히 골칫거리였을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그 고전 이제 완구 탐사를 많이 다녔었거든요. 이천 년 중반대까지 이제 다녔었는데, 어, 이 제품은 문방구 위에, 위에 구석에 거의 남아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동대문 쪽에 완구상에도 심심찮게 이제 볼 수 있었고요. 어, 어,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계셨는데 정말 재고로 많이 남아 있었던 그런 제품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뽀빠이 과학에서 극장용으로 거북이 파이브로 이제 제대로 낸 거고, 이 몸체를 이용해서 뭐 철인 십팔 호 뭐 마징가 제트가 들어있는 그 외에 다른 제품도 있죠. 그렇지만 이제 뽀빠이 과학에서는 요 거북이 파이브하고 비행형, 그리고 요렇게 탱크형 두 가지가 나왔었습니다. 어, 둘 다 멋있긴 멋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팔다리가 합체해서 기지가 된다는 그런 시스템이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좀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자, 가격은 이제 장장 이만 오천 원입니다. 굉장히 고가죠. 요게 이제 구십 년대 그때 나왔을 것 같아요. 구십 년대 초. 보시면 옆면에는 간단하게 이렇게, 어, 가슴에서 이제 거북이가 불쑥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음, 재밌게도 이 거북이가 다 화가 나 있어요. 국내판에 <laughs> 이렇게 다 그냥 이빨을 악물고 있고 또 눈동자까지 없어가지고. 그렇지만 영화에도 이런 모습입니다. 영화에도 이렇게 화나고 팔 다리에는 막 핏줄이 풀쑥 튀어나와가지고 얘네들 되게 그냥 다 화나 있는 캐릭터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었죠. 자, 그리고, 음, 원래 이제 요 부분에는 제가 그 머신 로버를 이렇게 넣었는데요. 자, 굉장히 유명한 그 제트 비행기로 변하는 로봇이죠. 이렇게 머리 모양에 맞게 콕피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혀 다른 형태의 그 변형 로봇이 들어갔을 때는 여기에는 수납이 안 되는 그런 또, 어, 단점이면 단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 파워 유닛 개념으로 어릴 때, 어, 상당히 이 투명한 캐노피 요거 때문에 재밌게 느꼈었던 것 같으네요. 자, 이제 국산 제품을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어, 비행 형태랑 탱크 일, 이 호로 이렇게 구분이 됐는데요. 두 가지를 같이 놔봤습니다. 자, 이제 극 중에서는 굉장히 막 그 막 발차기도 하고 주먹 공격도 하고 우주선도 때려 부시고 이제 그렇게 활약을 하죠. 이렇게 크기는 거의 비슷해서 하나씩 좀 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그 원작은 요 부분, 가, 가운데 부분은 원작의 색깔을 그대로 이제 답습을 해줬고요. 다만 팔다리는, 어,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으로 해서 현란하게 그렇게 해줬습니다. 뭐 나머지는 거의 이제 일본 제품하고 동일한 상태여서, 어, 크게 특이점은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제 조금만 더 신경을 써줬더라면 하는 부분. 거북이들이 대부분 팔이 같은 짝 팔이 이렇게 껴있는 경우가 있어요. 똑같은 팔이 이렇게 껴있어 가지고 손이 그냥 뒤집어서 껴있나, 껴있는다든지 발도 막 바꿔서 껴있는 게 태반입니다. 그리고 이 검정색 거북이는 솔직히 조금 아닌 것 같죠. 그리고 요 가운데 이렇게 가슴을 열면 또 거북이 한 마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얘도 손이 막 이상하게 좀 돌아가 있는 그런 형태네요. 거북이는, 어, 이 사이즈의 형태의 장난감이 많았습니다. 이제 아이들 손에도 좀 싹 들어오고요. 이렇게 볼트를 이용해서 나름 튼튼하게 만들어졌는데 이게 다리가 잘 서지를 않아요. 정말 세우기가 좀 어렵습니다. 무게의 힘을 빌려서 조금 세우면 세워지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어, 그렇지만, 어, 아이들이 이 거북이 파이브보다는 이때도 이제 머신 로봇 대용품으로 요거를 사용하고자 하는 아이들이 꽤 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쪽은 그냥 스냅식으로 이렇게 딱 껴서 돌리면 안 빠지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다리 부분은 이렇게 뒤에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면, 어, 감춰졌던 이런 끼우는 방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살 앞으로 좀 빡빡하긴 한데요.
자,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 다리 부분은 이 팔에는 또 호환이 안 되는 그런 또, 어, 점이 있고요. 이렇게 다행히 국내판도 이렇게 클리어판을 이용해줘서 내부가 좀 보이긴 합니다. 음, 여기 보면 이제 이런 곳에 다 Made in Korea 뽀빠이 과학이라고 이렇게 적어놨어요. 음, 하, 거북이 파이브가 이걸 탔다는 게 뭐 어릴 때는 너무 <laughs> 개인적으로 좀 어이가 없고 좀 충격적이긴 했었지만, 아, 그래서 되게, 어, 이때는 좀 머리가 컸을 때라 국내 만화 영화에 이제 조금 싫증을 냈던 때죠. 너무 이제 카피가 성행을 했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설정 때문에 조금 이제 저는 싫증이 나 있던 상태였지만, 그래도 요렇게나마 또 외국 제품을 또 만나볼 수 있었던 그런, 어, 하나의 또 기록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 부품들은 좀 밀어 놓고요. 어, 제일, 제일 멋있는 이제 몸체 부분입니다. 몸체 부분. 딱 봐도 그냥 비행기로 변할 것 같이 생겼죠. 여기 이 가슴 부분에 랜딩 기어를 이렇게 펴주고요. 자, 펴주고 다리 부분을 이렇게 꺾어줍니다. 어, 국산판에서 마음에 드는 게 이 부분이에요. 일본 제품은 이게 너무 빡빡합니다. 너무 빡빡해서 정말 반다이 제품은 중고 제품이 태반이 여기가 다 깨져 있어요. 여기 이 스프링 장치가 너무 강하게 돼 있어서 어린이들이 도저히 꺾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꺾다가 잘못하면 그냥 통째로 부러져 버리는 그런 경우가 돼 있어서 이 정도 강도는 국산이 되려 괜찮은 것 같아요. 변신시켜 주기에는. 자, 그리고 여기 접혀 있던 날개를 이렇게 내려주고요. 이쪽엔 또 멋있게 여기 운전석도 보이고 캐논, 투명한 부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날개를 펴주고요. 이건 살짝 요 정도. 자, 예, 그럴듯하죠. 이, 이 비행 상태에서도 이제 머신 로봇 하나를 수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가지고 놀면서 쭉 열, 열어가지고 머신 로봇가 쭉 나오고 이런 설정을 또 해줄 수가 있죠. 그리고 추가로 여기 이제 그 발바닥 부품, 발바닥 부품을 날개에다가 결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자, 이러면 이제 조금 더 중무장한 그런 느낌이 들죠. 굉장히 좀 육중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여기다가 그 주먹을 수납을 해주거든요. 이제 빈 곳에다가 주먹을 이렇게 빼서, 자, 자, 이렇게, 어, 주먹을 잊어버리지 않게 잘 가지고 다닐 수 있게 해줍니다. 음, 저는 이게, 어, 뭐 닌자 거북이는 아니더라도 이 머신로봇 그 파이브 대용으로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어, 어릴 때 일제를 선물 받고 한번 그걸 이제 잊어버린 다음에 어른이 돼서 다시 샀는데, 어, 국산 제품이 이렇게 가지고 놀거나 그리고 완성 상태가 썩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상당히 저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비행 형태의 제품이고요. 음, 자, 그리고 이제 탱크 형태. 어, 탱크 형태도 이 팔다리 색만 이제 제각각이에요. 원래는 그 회색으로 이제 통일이 되어 있는데 뭔가 조금 더 얘는 그 전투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생겼죠. 약간 여기도 같은 형식으로 위로 이렇게 뽑아줍니다. 탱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 미사일이 있어서 여기서 미사일 발사 기능이 또 있고요. 자, 음. 하지만 이 대형 완구는 그 움직임은 다양하지 않지만 일단 크기에서 오는 그 박력 하나로도 어, 좀 세워두면 상당히 멋이 나는 그런 장점이 있죠. 이렇게 자, 있어서 이건 머리 부분은 가볍게 이렇게 넘겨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조종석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안에도 이렇게 거북이 한 마리를 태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음, 내부를 보면 뭔가 그 일본판보다는 조금 몰드가 죽어 있지만 나름대로 이렇게 뭐 전자 기기 부분을 이렇게 어, 표현을 해놨습니다. 어. 자, 다시 거북이는 넣어보고요. 음, 탱크는 이제 이 팔 부분은 따로 움직이지도 않고요. 그대로 이제 다리 부분 캐터필라가 이제 됩니다. 여기 태극 마크가 있는 게 굉장히, <laughs> 굉장히 또 고전의 느낌을 주네요. 이 다리 아랫부분을 밑으로 이렇게 쑥 빼서 돌려주면 자, 어, 탱크 바퀴가 이제 앞쪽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음. 요 부분이 좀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비행기는 이제 다리가 안쪽으로 꺾이지만 요건 거꾸로 이렇게 눕혀서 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다가 어, 좀 약간은 억지스럽지만 요 발 부분을 이렇게 어, 끼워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끼운 다음에 여기다 이제 추가적인 포신이라든지 무기 같은 걸 이제 끼워줄 수 있죠.
자, 어, 제가 이 거북이 파이브를 극장에서 본 세대가 아니라서 어, 극장에서 이걸 개봉했을 때 이 완구를 극장에서 팔았을까 안 팔았을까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어, 그때 당시를 느껴봤던 저보다 조금 더 어린 동생분들께서 어, 추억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극장 입구에서 이런 완구들이 또 준비가 돼 있고 아무것도 준비가 없이 그냥 상영하는 것보다는 아이들의 어떤 마음을 좀 설레게 해주고, 그리고 또 하나의 로봇을 알아가는 그런 어떤 재미, 그런 게 있었겠죠. 그래서 어, 방학 때가 되면 어, 저도 어, 항상 그 방학 특선 만화 영화가 나이가 들어서도 그렇게 생각이 나요. 여름방학에 티비에서 아, 어떤 선전물을 하고 올해는 어떤 만화 영화를 상영을 해줄까, 그런 것들이 참 기다려지는 그런 재미난 시절이었습니다. 자, 오늘 또 거북이 파이브 국산 뽀빠이 과학 이렇게 리뷰해봤고요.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